이번 시간에는 실과 교과의 지속 가능한 기술과 융합 영역에서 제시하고 있는 11개의 성취 기준을 챗GPT가 그려준 이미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실0401 친환경 건설 구조물을 이해하고 생활 속 건설 구조물을 탐색하여 간단한 구조물을 체험하면서 건설 기술에 대한 가치를 인식한다. 이 성취 기준은 건설 기술의 의미와 특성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건설 구조물에는 건축 구조물과 토목 구조물이 있음을 알고 건설 구조물을 탐색하는 체험활동을 통해 중등의 건설 기술과 연계되도록 설정하였다. 특히 최근 대두되고 있는 친환경 건설 구조물의 사례를 탐색하고 간단한 구조물을 만드는 메이커 활동을 제시한다.
여러분, 오늘은 건설 기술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우리가 매일 보는 집이나 다리와 같은 건축물과 토목 구조물이 무엇인지 알아볼 거고, 이런 구조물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살펴볼 거예요. 특히 요즘 많이 이야기되는 친환경 건설 구조물에 대해서도 알아볼 건데, 이건 환경을 해치지 않으면서 건물을 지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우리도 직접 간단한 구조물을 만들어 보면서 건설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배워볼 거예요. 이렇게 배운 것들은 나중에 중학교에서 더 깊이 있는 건설 기술을 배울 때 도움이 될 거예요. 재미있게 배워봅시다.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친환경 건설 구조물을 만들고 있어요. 작은 집과 다리와 같은 구조물들을 친환경 재료로 만들어 보면서 건설 기술이 어떻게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지 배우고 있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교실 안에서 선생님은 친환경 모델의 특징을 가리키며 설명하고 호기심 많은 학생은 그것을 유심히 살펴보고 있어요. 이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건설 기술의 중요성과 친환경 건설의 가치를 배우게 됩니다.
6실0402 생활 속 디지털 기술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디지털 기기와 디지털 콘텐츠 저작 도구를 사용하여 발표 자료를 만들어 보면서 디지털 기기의 활용 능력을 기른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우리 주변의 디지털 기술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스마트폰, 컴퓨터와 같은 디지털 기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직접 디지털 기기를 사용해서 발표 자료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이 디지털 기기를 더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거고, 나중에 필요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우리가 디지털 세상의 작은 전문가가 되어볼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다양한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며 발표 자료를 만들고 있어요. 일부 학생들은 짝을 이루어 작업하고 다른 학생들은 혼자서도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교실은 밝고 현대적이며 학생들의 작품이 표시된 큰 화면이 있어요. 이러한 환경은 학생들에게 창의력과 디지털 소양을 키울 수 있는 즐거운 학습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있어요.
610403 제작한 발표 자료를 사이버 공간에 공유하고 건전한 정보기기의 활용을 실천한다. 이 성취 기준은 활동으로 만든 발표 자료를 사이버 공간에 공유하는 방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자료를 공유할 때 개인정보 및 저작권 보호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실천하도록 설정하였다. 여기에서는 정보윤리를 지키는 방법에 관해 사례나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도록 한다.
안녕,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만든 발표 자료를 인터넷에 어떻게 공유하는지 배울 거예요. 여러분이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만든 멋진 작품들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 중요한 건 우리의 개인 정보를 보호하고 남의 작품을 존중하는 거예요. 인터넷에 자료를 올릴 때는 내 정보가 드러나지 않도록 주의하고, 다른 사람의 사진이나 글을 사용할 때는 꼭 허락을 받거나 출처를 밝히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건전하게 인터넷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오늘은 정보윤리의 작은 전문가가 되어보자고요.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컴퓨터와 태블릿을 사용하여 자신들의 작품을 안전한 온라인 플랫폼에 업로드하고 있어요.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방법과 저작권을 존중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있어요. 교실은 활기차고 상호작용이 풍부한 분위기로 벽에는 사이버 안전과 타인의 디지털 권리를 존중하는 내용의 포스터들이 붙어 있어요. 이 그림은 디지털 기술을 책임감 있고 윤리적으로 사용하는 것의 중요성을 전달하고 있답니다.
610404 로봇의 개념과 구조를 이해하고 생활 속 로봇 기능을 체험하여 로봇의 중요성을 인식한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로봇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로봇이란 무엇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함께 알아보고, 로봇이 우리 생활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살펴볼 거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다양한 로봇들이 어떻게 일을 돕고 우리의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드는지 경험해 볼 거고, 로봇이 왜 중요한지도 배울 거예요. 로봇에 대해 재미있게 탐구해 보면서 로봇 과학의 멋진 세계에 대해 알아가 보아요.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다양한 종류의 로봇을 탐구하고 있어요. 일부 로봇은 사람 모양을 하고 있고 다른 로봇들은 더 기계적이거나 동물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들은 각각 다양한 기능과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교실은 로봇 모델과 로봇의 개념 및 구조를 설명하는 포스터로 가득 차 있으며 선생님은 로봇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열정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이 그림은 상호작용이 풍부하고 흥미진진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어린 학생들에게 로봇 기술의 경이로움을 알기 쉽고 흥미롭게 보여주고 있답니다.
610405 로봇의 종류와 활용 사례를 통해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로봇에 관한 관심과 흥미를 느낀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로봇에 대해 더 깊이 배워볼 거예요. 로봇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 우리 주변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살펴볼 거예요. 예를 들면, 집안일을 돕는 로봇, 병원에서 환자를 돌보는 로봇 또는 공장에서 물건을 만드는 로봇 같은 거죠. 이런 로봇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일을 하는지도 배워볼 거예요. 여러분도 로봇에 대해 더 많이 알고 흥미를 가질 수 있게 될 거예요. 로봇이 얼마나 멋진지 함께 알아보자고요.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다양한 종류의 로봇을 관찰하고 토론하고 있어요. 집안일을 돕는 로봇, 병원에서 환자를 돌보는 로봇, 공장에서 물건을 만드는 로봇 등이 보여요. 선생님은 이 로봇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가르치고 있어요. 교실은 모델과 로봇의 다이어그램으로 가득 차 있어 로봇 기술에 대한 학생들의 흥미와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환경을 만들고 있답니다.
610406 로봇의 융합기술을 이해하고 간단한 로봇을 만들어 코딩과 프로그램을 적용하여 동작시키는 체험을 통해 융합기술의 가치를 인식한다. 이 성취 기준은 로봇의 다양한 정보기술이 융합되는 사례를 탐색하여 로봇과 융합된 다양한 제품 개발에 대해 알고 로봇의 다양한 센서와 동작을 위하여 블록 기반 프로그램으로 제어할 수 있는 활동을 하도록 하였다. 여기에서는 디지털 사회와 인공지능에서 학습한 블록 기반의 교육용 프로그래밍 도구를 활용하여 움직이는 간단한 인공지능형 로봇을 제작하여 구동시켜 보면서 로봇의 작동 원리를 학습하도록 한다.
안녕, 친구들. 오늘은 정말 특별한 활동을 해볼 거예요. 우리가 로봇의 정보 기술을 어떻게 융합시키는지 배워보고 실제로 간단한 로봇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배운 코딩과 프로그래밍을 이용해서 이 로봇을 움직여 볼 거예요. 로봇에는 여러 가지 센서들이 있고 이 센서들을 블록 기반 프로그래밍으로 제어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로봇이 앞에 물건이 있으면 멈추거나 소리에 반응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말이죠. 이 활동을 통해 로봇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 함께 멋진 로봇 과학자가 되어보자고요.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함께 로봇을 조립하고 다양한 센서를 이용하여 로봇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블록 기반 프로그래밍 도구를 사용해서 이 로봇들을 코딩하고 제어하고 있죠. 로봇들은 장애물 앞에서 멈추거나 소리에 반응하는 등의 작업을 수행하고 있어요. 교실은 협력적이고 활기차며 학생들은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사용해 로봇을 프로그래밍하고 있어요. 선생님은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고 교실에는 로봇 공학과 코딩의 원리를 설명하는 포스터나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이 장면은 로봇에 대해 배우고 기술을 실용적이고 흥미롭게 적용하는 것에 흥분을 전달하고 있답니다.
610407 생활 속 동식물 자원을 활용 목적에 따라 분류하고 이와 관련된 다양한 생명기술을 탐색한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우리 주변의 동식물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우리가 매일 보고, 먹고, 사용하는 동식물들이 어떻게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되는지 배워볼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식물은 먹을 수 있고, 어떤 식물은 약으로 쓰이며, 또 다른 식물은 장식용으로 쓰일 수 있어요. 또한 우리가 어떻게 이런 동식물 자원을 분류하고 생명 기술을 통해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살펴볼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식물이나 동물이 어떤 환경에서 잘 자라는지, 어떻게 더 좋은 품질의 식품이나 약품을 만들 수 있는지 같은 것들이죠. 이런 걸 배우면서 우리 주변의 자연과 생명의 중요성을 더 잘 이해하게 될 거예요. 그럼 자연 속의 멋진 비밀을 함께 탐험해 보아요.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다양한 식물과 동물을 관찰하고 분류하는 활동에 참여하고 있어요. 일부 학생들은 식물 샘플을 관찰하고 다른 학생들은 동물 사진이나 모델을 살펴보고 있죠. 교실은 생명기술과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을 설명하는 포스터와 차트로 생생하게 꾸며져 있어요. 선생님은 학생들을 적극적으로 지도하며 자연과 그 자원에 대한 호기심과 감사함을 키워주고 있답니다.
610408 생활 속 동식물을 기르고 가꾸는 방법을 알고 동식물을 기르고 가꾸는 체험을 통해 생태 존중감을 가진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우리 주변의 동식물을 어떻게 잘 기르고 가꾸는지 배워볼 거예요. 우리가 집이나 학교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꽃이나 나무, 그리고 작은 동물들을 어떻게 돌보면 좋을지 알아보는 거죠. 이렇게 동식물을 직접 기르고 가꾸면서 자연과 생명에 대한 존중과 사랑을 느낄 수 있어요. 우리가 식물에 물을 주고 동물에게 먹이를 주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 활동을 통해 우리 주변의 자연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고 생태계를 보호하는 방법도 배울 수 있답니다. 자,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배워보아요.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식물에 물을 주고 꽃의 성장을 관찰하거나 새나 물고기와 같은 작은 동물에게 먹이를 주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교실 환경은 자연과 생태계에 대한 존중을 반영하듯 푸르고 작은 동물 서식지로 가득 차 있어요. 선생님은 학생들을 가이드하며 생명체를 돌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환경에 대한 책임감과 감사하는 마음을 키워주고 있답니다. 이 장면은 생태 존중감과 생명을 돌보는 기쁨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어요.
610409 동식물 자원의 친환경 농업 사례를 통해 지속 가능한 농업이 순환되고 있음을 인식하고 농업의 미래가치를 인식한다. 이 성취 기준은 친환경 농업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를 이루기 위한 농업 사례들을 구분하여 지속 가능한 농업이 이루어지기 위한 농업의 순환성을 이해하고 중요성을 인식하도록 설정하였다. 특히 지속 가능성 농업의 순환에 대한 다양한 사례, 예, 친환경 농업, 스마트팜, 로컬푸드, 푸드 마일리지 등을 통해 학습하도록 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친환경 농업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농업이란 우리가 먹는 음식을 재배하는 일인데, 이를 환경을 생각하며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예를 들어, 화학 비료나 농약을 쓰지 않고 작물을 키우거나 컴퓨터로 온도와 빛을 조절하는 스마트팜, 우리 지역에서 나는 음식을 먹는 로컬 푸드, 음식을 멀리서 가져오지 않고 가까운 곳에서 구하는 푸드 마일리지 등을 배워볼 거예요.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우리 농업을 더 지속 가능하게 만들고 환경에도 좋은 영향을 준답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이 왜 중요한지, 어떻게 우리의 미래에 도움이 되는지 함께 배워보아요. 자연과 환경을 생각하는 농부의 마음을 가지고 지속 가능한 농업의 멋진 세계를 탐험해 봅시다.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친환경 농업의 다양한 측면을 배우고 있어요. 예를 들어 화학 비료나 농약을 사용하지 않는 유기농 기술을 이용해 온도와 빛을 조절하는 스마트팜, 지역에서 생산된 음식을 먹는 로컬 푸드, 음식의 이동 거리를 줄이는 푸드 마일리지 등을 배우고 있죠. 교실은 지속 가능한 농업 방법을 보여주는 포스터와 모델로 가득 차 있어요. 학생들은 샘플을 보거나 스마트팜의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선생님은 지속 가능한 농업의 중요성을 열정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이 장면은 자연을 돌보고 지속 가능한 농업 관행의 가치를 강조하고 있답니다.
6실 04 10 생활 속에서 농업 활동과 관련된 모습을 분석하고 이에 따른 농업 활동을 체험하여 농업에 관한 관심을 두고 이를 생활 속에서 실천한다. 이 성취 기준은 생활 속에서 농업 활동과 연관 지을 수 있는 모습에 대한 예측을 바탕으로 다양한 농업 활동 분야들을 알고 이와 관련된 농업 활동 체험을 통해 농업에 관한 관심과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설정하였다. 특히 농업 활동은 실내원예 활동, 농업생산물 가공 활동, 원예 및 동물치료 활동 등과 같은 생활상의 변화와 관련된 체험을 제시하도록 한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농업 활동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어떻게 자라고 어떻게 준비되는지 배워볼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 집에서 작은 화분에 심은 채소를 키우는 것, 과일을 말려서 말린 과일을 만드는 것, 꽃이나 식물을 가꾸면서 즐기는 원예 활동, 동물을 돌보는 방법 등을 배울 수 있어요. 이런 활동을 통해 농업이 우리 생활에 얼마나 중요한지, 어떻게 우리의 일상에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이를 통해 농업에 관한 관심과 흥미를 느끼게 되고 우리 생활에서 농업을 실천하는 방법도 배울 거예요. 자, 우리 모두 농업을 통해 자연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작은 화분에 채소를 키우고 과일을 말려서 말린 과일을 만들고 꽃이나 식물을 가꾸며 원예 활동을 즐기고 동물을 돌보는 방법을 배우는 등의 활동에 참여하고 있어요. 교실은 활기차고 상호작용이 많은 환경이며 학생들은 이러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선생님은 이러한 활동들이 농업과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 그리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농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하고 있어요.
이 장면은 농업을 일상생활로 끌어들이는 개념을 전달하며 학생들 사이에서 농업에 관한 관심과 실용적인 농업 개념의 적용을 증진하고 있답니다.
6실 04 11 농업과 농촌의 다원적인 역할과 가치를 이해하고 미래 농업과 관련된 다양한 직업 세계를 탐색한다. 이 성취 기준은 농업과 농촌은 농산물 생산뿐 아닌 그 외에도 다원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이해하고 이에 대한 인식과 이해를 바탕으로 농업과 농촌에 대한 올바른 진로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설정하였다. 특히 다원적인 농업과 농촌의 가치를 환경, 생태, 사회, 문화적인 가치로 분류하여 이와 관련된 진로를 탐색하고 건전한 진로 역량을 기르도록 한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농업과 농촌이 우리 생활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가치를 가졌는지 알아볼 거예요. 농업이란 단지 농산물을 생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환경을 보호하고 생태계를 유지하며 우리 사회와 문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우리는 이런 농업과 농촌의 다양한 가치를 배우면서 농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직업들에 대해서도 탐색해 볼 거예요. 예를 들어 농부, 농업연구원, 환경 전문가, 농업기술자 등이 있어요. 이 직업들이 어떻게 농업과 농촌을 지원하고 발전시키는지 알아보면서 여러분도 미래의 농업과 관련된 멋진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역량을 키워볼 거예요. 농업의 멋진 세계를 함께 탐험해 보아요.
이 그림에서 학생들은 농부, 농업연구원, 환경 전문가, 농업기술자와 같은 다양한 농업 관련 직업을 탐색하고 있어요. 교실에는 농업이 환경, 생태, 사회, 문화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는 포스터와 모델이 있어요. 선생님은 학생들과 상호작용하며 농업의 다양한 가치를 이해하고 관련 직업 경로를 탐색하는 방법을 안내하고 있어요. 이 장면은 우리 생활에서 농업의 중요성과 미래 직업에 대한 다양한 기회를 강조하고 있답니다.
성취 기준 06실 04를 적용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일상생활과 연결된 건설, 정보기술의 가치를 인식시키고 지속 가능성과 융합적 사고에 기초하여 체험 과정에서 나타나는 문제를 해결하도록 한다.
이 로봇의 개념과 구조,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앞으로의 발달 사례를 예측하고 블록 기반 코딩 프로그램의 적용을 통한 로봇 작동 체험과 인공지능을 연계하여 미래의 로봇에 대한 흥미와 관심이 유발되도록 한다.
3. 식물 가꾸기, 동물 기르기와 같은 체험 활동을 통해 자연과의 교감, 생명 존중, 책임감 등과 같이 농업이 가지는 순기능으로서 인성 함양 측면을 강조하고 동시에 지속 가능한 생태 문명을 위해 생각과 행동의 변화를 추구하는 데도 농업이 이바지할 수 있음을 강조한다.
4. 동식물 자원 생산과 유통의 탐색, 생활 속 농촌 체험 등을 통해 지속 가능한 기술로서의 농업의 가치와 중요성을 인식시키는 한편 디지털 소양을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스마트팜, 정밀농업 등과 같은 미래 산업으로서 농업의 가치가 주목받도록 한다.
안녕하세요. 앞에서는 실과 교과의 지속 가능한 기술과 융합이라는 영역의 11개의 성취 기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이러한 성취 기준이 어떻게 교과서로 개발되어 활용되고 있는지 하나의 사례를 중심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료의 1쪽에는 지속 가능한 기술과 융합 영역의 핵심 아이디어와 내용 요소를 정리하여 소개하였습니다. 표 안의 내용 중 보라색의 진한 글씨로 표기된 것은 예시로 소개하게 될 생활 속 동식물이라는 중단원과 관련된 것입니다. 이어지는 표에는 이 영역과 관련된 성취 기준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기술과 융합 영역과 관련된 성취 기준이 적용되는 사례로는 5학년 2단원 융합적 사고와 지속 가능한 기술입니다. 여기에는 3개의 중단원이 있는데 그 중에서 1생활 속의 동식물 단원을 사례로 소개합니다. 이 중단원에서는 화면에서와 같이 성취기준 6104-7과 6104-8이 적용됩니다. 6104-7은 생활 속 동식물 자원을 활용 목적에 따라 분류하고 이와 관련된 다양한 생명 기술을 탐색한다이며 6104-8은 생활 속 동식물을 기르고 가꾸는 방법을 알고 동식물을 기르고 가꾸는 체험을 통해 생태 존중감을 가진다입니다.
이 단원은 융합적 사고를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기술과 동식물 자원의 활용을 탐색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학생들이 생활 속 동식물의 가치를 이해하고 지속 가능한 생태 환경을 조성하는 데 필요한 역량을 기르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 단원의 주요 목표는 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동식물 자원의 활용 목적을 이해하고 동식물을 기르고 가꾸는 과정에서 생태 존중감을 기르는 것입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농업 활동과 농업 농촌의 다원적 가치를 탐색하며 동식물과 관련된 생명 기술이 미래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는 것을 학습 목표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중단원에서는 4가지 학습 주제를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성취 기준을 고려해 볼 때 이 단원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건강한 가정생활을 위해 가족원 간의 다양한 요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둘째, 가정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가정일의 종류와 역할을 탐색하는 것입니다. 셋째, 가정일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협력과 책임감을 기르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화면과 같이 이 중단원의 성취 기준별 성취 수준을 상중하로 구분하여 제시하였습니다. 이 자료는 평가 활동을 계획할 때 기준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 중단원의 지도 및 평가 계획을 제시하면 화면과 같습니다. 이 중단원은 총 7차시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것은 4개의 소단원으로 구분하여 학습 주제와 교수 학습 활동, 그리고 평가 방법 및 도구가 화면과 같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실과 5학년 교과서의 차례는 화면과 같이 5개의 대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오늘 여러분에게 지속 가능한 기술과 융합 영역과 관련된 성취 기준이 적용되는 사례로 이 융합적 사고와 지속 가능한 기술 대단원의 중단원 1 생활 속 동식물의 교과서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화면을 자세히 보면 해당 중단원의 하늘색 사각박스가 표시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에는 이 융합적 사고와 지속 가능한 기술이라는 대단원의 속표지가 이쪽에 걸쳐 제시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소개한 두 개의 성취 기준을 생각하면서 이 화면을 정지해 놓고 차분하게 분석해 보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중단원 1 생활 속 동식물의 교과서 내용이 화면에 제시됩니다. 교과서의 설명은 화면 아래쪽에 있는 페이지 번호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짝수 페이지는 화면의 왼쪽 아래에, 홀수 페이지는 화면의 오른쪽 아래에 대단원 명칭과 함께 제시되어 있습니다.
32쪽에는 학습 목표와 함께 활짝 생각 열기가 성취 기준과 연계하여 제시되어 있음을 확인하면서 34쪽까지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살펴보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35쪽에는 쑥쑥 역량 활동 코너를 통해 학생들이 직접 학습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으며 교실 밖 이야기 코너를 통해 호기심을 자극하는 새로운 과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36쪽부터는 두 번째 성취 기준과 관련된 활동이 시작됩니다. 학생들의 취향을 고려하여 활동할 수 있도록 고롱고롱 고양이, 꼬물꼬물 달팽이를 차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39쪽에서는 동물에 이어 식물 가꾸기 활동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선택 활동으로는 영양이 방울방울 방울토마토 가꾸기와 향긋함이 솔솔 바질 가꾸기가 학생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학습에 앞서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하는 다양한 활동을 도입합니다. 생활 속 동식물 자원의 활용에 대한 영상을 시청하며 동식물이 인간 생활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알아보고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동식물 자원을 맞춰보는 퀴즈를 진행합니다. 또한 학생들이 직접 동식물을 기르며 느낀 경험을 공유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우리가 먹는 음식 중 동식물 자원이 아닌 것이 있는지에 대해 질문하며 수업을 시작합니다.
본시 수업에서는 핵심 개념을 배우고 다양한 실습과 탐구 활동을 진행합니다. 생활 속 동식물 자원의 활용 목적을 이해하는 활동을 통해 동식물 자원이 식품, 의류, 약품, 건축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음을 학습합니다. 이후 친환경 농업과 지속 가능한 농업 활동의 필요성을 탐색하며 스마트팜, 유기농 재배, 수직 농업과 같은 혁신적인 농업 기술에 대해 알아봅니다.
학생들은 동식물을 직접 기르고 가꾸는 실습을 통해 생태 존중감을 기를 수 있으며, 이러한 과정에서 지속 가능한 기술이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자연스럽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1에서 2차 시에는 우리가 매일 만나는 동식물 자원을 조사하고 발표하며 식물과 동물 자원의 활용 목적을 분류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3에서 4차 시에는 농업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 분석하고 친환경 농업을 실천하는 방법을 탐색합니다. 예를 들어 화학 비료 사용과 유기농 재배의 차이를 분석하며 미래 농업 기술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토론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5차 시에는 학생들은 나만의 작은 정원을 설계하고 제작하며 식물을 심고 가꾸는 과정을 체험합니다. 이후 변화 과정을 관찰하며 생태 환경의 중요성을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6차 시에는 유전자 변형 식품 GMO과 배양육과 같은 생명 기술을 탐색하며 미래의 동식물 기술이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의견을 나눕니다. 마지막 차시에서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동식물 활용 선언문을 작성하며 학습한 내용을 팀별로 발표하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교과서에서는 학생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례와 삽화가 제공됩니다. 예를 들어 생활 속에서 만날 수 있는 동식물의 활용 사례를 보여주는 그림이 있으며, 지속 가능한 농업 기술을 소개하는 페이지에서는 스마트팜과 같은 신기술이 어떻게 농업 생산성을 높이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실험 및 실습 활동이 제한되어 있어 이론적인 개념뿐만 아니라 실제 체험을 통해 배움을 확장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업을 마무리하며 학생들의 학습 내용을 점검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학생들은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한 실천 다짐을 작성하거나 우리 가족의 친환경 식생활 계획을 포스터로 만들어 공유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또한 오늘 학습한 내용을 정리하는 과정으로 오늘 가장 흥미로웠던 점을 공유하고 미래의 동식물 기술이 우리 삶에 미칠 영향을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평가는 형성평가, 수행평가, 자기평가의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형성평가는 생활 속 동식물 활용과 관련된 OX 퀴즈를 통해 학생들의 이해도를 확인하며, 수행평가는 지속 가능한 농업과 동식물 관리 실천 계획을 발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또한 자기 평가를 통해 학생들이 동식물과 환경 보호를 위한 자신의 실천 점검표를 작성하도록 합니다.
이 단원을 학습함으로써 학생들은 융합적 사고력을 기를 수 있으며 동식물 자원의 활용과 생명 기술을 탐색하는 과정에서 창의적 사고를 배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태 존중감과 책임감을 형성하며 동식물을 직접 기르고 가꾸면서 자연과의 공존을 이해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지속 가능한 기술과 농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실천적 태도를 함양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실과 교과의 지속 가능한 기술과 융합이라는 대단원에서 제시한 성취 기준의 이해를 돕기 위해 생활 속 동식물 단원의 교수 전략을 소개하였습니다. 이 교수 전략을 활용하여 학생들이 동식물 자원의 활용과 지속 가능한 기술에 대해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